그치? 옳지. 아. 오, 따란. 또 왔어, 또 왔어. 어제 밤에 길을 잃고 이제 약간 <laughs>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몸이 되게 천근만근인데 <laughs> 귀여워. 아, 토요일입니다. 이따가 세탁기 기사님이 아유 오신다고. 오늘은 좀 게으른 엄마. 이거 너무 귀엽다. 꿀떡이야. 너 왜 자꾸 땅바닥에서 자냐고. 아직 먼지 많아. 어디도 다 먼지가 있지, 그치? 조금 전에 건조기와 세탁기 설치 기사님이 오셨다 가셔서 첫 빨래를 하고 있습니다. 건조기와 빨래 넣을 데가 마땅하진 않아서 장난감, 방석, 이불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귀여워. 여기는 뭔가 꽃이 많은데? 산책로에 안녕. 힘든데. 여기 반대편으로 이렇게 해서 돌아갈 수 있대. 저 하천 뭐 어쩌고. <laughs> 왜가린가? 안녕. 달팽이 발견. 어떡해. 여기 발치가 있다고. 가운데. 고양이는 왜? 어이? 안녕? 어? <laughs> 엄마, 너 잠들어서 못 깨우고 있어. <laughs> 귀여워. 아, 이제 발 닦아도 되겠어? 갑자기 잠이 왔어, 아가야? 이제 일어나 볼까? 발 닦을 수 있어? 코 다 잤어? <laughs> 발 말려줄 때 다시 자, 엄마가 드라이기. <laughs> 엄마 드라이기로 말려주면 그때 다시 자, 알았지? <laughs> 어잉? 간질간질? 깨물깨물 하지 마. <laughs> 귀여워라. 아이, 이뻐. 여기는 잘 있는데 우리 강아지. 여기는 꿀떡존. 집을 저기다 해주니까 <laughs> 이쪽 구석으로 가버렸네. 이제 이거 치울까? 꿀떡이? 이 자리에 꿀떡이가 계속 있길래 이 자리에다 집을 놔줬더니 다른 구석진 데를 찾아가 버리네. 너 왜 거기 있어? 하나는 여기다 해놨는데. 말을 좀 해보시지. 꿀떡 여기 가봐 그럼. 여기 가도 돼. 갈 거야? 엄마 이거 치워줄까? 꿀떡이야 결정해봐. 아, 이거 치워. 그럼 엄마 거기 협탁 넣을 거야 너. 그 자리에 협탁 넣을 건데 엄마 협탁 사야 되는데. 너 집 안 넣으면 협탁 넣거나 둘 중에 하나였는데? 이거는 계획이 없었는데? 이게 뭐야? 꿀떡아. 아이고, 또 조립이야. 해야 돼. 뭔가 좀 해봐, 너가. 귀여워라. 너 왜 왔어? 구경해. 꿀떡 일로 와봐. 괜찮아? 이리 와봐. 엄마 이거 조립해야 돼. 이거 너가 좀 읽어봐봐. 이 사용설명서. <laughs> 조립 설명서. 꿀떡 이거 읽어봐봐. 이제 이거 좀 익숙하지? 많이 했지? <laughs> 뒷발 뭐야? 오랜만에 우리 강아지 까까놀이 해볼까? 약간 쇠 소리가 나지? 저거는? 옳지. 우리 꿀떡이 애기 때 맨날 이런 거 했는데. 옳지. 용감해. 용감해. 여기 있네. 귀여워. 옳지. 여기다가 놔볼까? 용감하지. 어떻게 가지? 옳지. 옳지. 맨날 장바구니랑 택배 온 걸로 연습해가지고. 여기 배따 놔보고 어떻게 가지? 옳지. 귀여워. 아이 잘해. 괜찮아. 슝. 여기 있네. 이런 최애 간식. 오리고기. 이건 뭐야? 이거 한번 만져볼까? 터치. 옳지. 무서워. 이거 잠깐 소리 좀 내볼게.
이리 와. 괜찮아. <laughs> 일단 이리 와봐. 여기로 들어와봐. 이거 한번 뭔지 볼까? 장애물이 많지. 괜찮아. 꿀떡 이리 와봐. 이건 뭐야? 오이. 아이. 바구니 한번 들어볼게. 좀 무서울 수도 있어. 어이, 놀랬어. 괜찮아. 꿀떡 일로 와봐. 여기 봐봐. 여기다 넣어봐야지. 슝! 여기 있네. 슝! 꿀떡 괜찮아. 슝! 여기 있다. 꿀떡 이거 봐. 일로 와봐. 이건 좀 무서워, 난이도가. 꿀떡. 우리 꿀떡이 이게 꺼내먹기. 조심스러운 팔. 옳지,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꿀떡아. 꿀떡아. 여기 하나, 하나. 여기 하나 더 어떻게 가져가지? 여기 있다. 어구, 조심스러워. 아이, 잘했어. <laughs> 이제 엄마 조립 좀 하자. 이제 너 가서 쉬어. 옳지. 아, 그거 빨아야 돼. 아직 다른 게 안 와서 같이 빨려고. 수납 바구니에 1번과 B의 구멍이 맞지 않을 경우 2번 철제를 오므린 후 이거를 일단은 <laughs> 이게 뭐야? 뭐가 이렇게 <laughs> 귀여워. 어우, 이뻐라. 일로 와, 엄마 괜찮아. 일로 와봐. 옳지. 엄마 이거 뭐 만들어? 응? 귀여워. 아, 아파. 아, 아파. 미안해. 아니, 꿀떡아 이게 안 들어갈 때 원래 힘으로 하는 그 인간들의 그게 있단다. 어휴. 다행히 이쪽에 야외인데 여기에 처마가 있어요. 전 앉아줄 수 있어. <laughs> 우산도 안 피고. 아, 이런 적 처음인데? 야외 처마다. 꿀떡아 이제 들어가면 되겠다. 우와, 여기야, 여기서 바람 쐬고 가면 되네. <laughs> 너무 예쁜데? 얘 뭐야? 아, 괜찮아. 이 엘리베이터 지금 소리가 뭐가 많이 나나 봐. 앉아야지. 앉아. 앉아. 옳지. 아이, 잘했어. 귀여워.
이렇게 하고. 귀여운데? 빵빵해졌어. 응, 내 거야? 알았어. 어슬렁 강아지가. 꿀떡아, 일로 와봐. 아니, 저거 러그. 엄마가 해놨어. 아, 어디가? 이거 봐, 이거. 이거 되게 부드러운데? 꿀떡 일로 와봐. 여기 올라가봐. 매트. 꿀떡 매트. 옳지, 이거 밟아봐. 밟아봐. 꿀떡? 오잉? 알려줘야 돼? 꿀떡이 이리 와봐. 꿀떡 이리 와봐. 옳지, 옳지, 옳지. 아우고, 어구, 어구, 저러네. 이게 뭐야, 이게 엉덩이를. <laughs> 아, 예쁘다. 우리 꿀떡이 엉덩이는 왜 이렇게 됐어? 이리 와봐. 마음에 안 들어? 치, 너무하네. 온다. 옳지. 낯설어. 또 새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저기 꿀떡이 지정석. 나 거기다 협탁 놓을 거야. 나 협탁 필요해. 어쩔 수 없어. 너무 이뻐. <laughs> 세이블이지? 거기 왜 그러고 있냐고. <laughs> 고 있는데 꿀떡이 털이. <laughs> 으앙. 야! 아, 아파. <laughs> 꿀떡이 사료 큰 알갱이 이번에 제대로 샀어, 엄마가. 잘했지? 안 돼, 안 돼. 나 거기 칼 있어. 옳지. 미안해. <laughs> 꿀떡아. 엄마 미안해, 안 된다 해서. 미안해, 미안해. 놀랬어. 아, 미안해. 칼 있어가지고. 칼 때문에 그랬어. 미안해. <laughs> 이렇게 바람이 불다가 이제 심해지면 문이 이렇게 계속 덜컹덜컹 거려요. 여기가 이렇게 틈이 있거든요. 여기가. 이 혹시나 해서 이 스트라이커라는 걸 두 개나 사가지고 바꿔봤는데 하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하자 오시기를.
이렇게 크게 바람이 불다가 덜컹덜컹 하면 꿀떡이가 너무 놀라요. 바람 소리도 심하고 쿵쿵거려요. 근데 얘가 <laughs> 밥을 먹는데 꼬리를 이렇게 내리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게 이 안쪽에 이런 생활용품들을 수납해놔가지고 계속 밟게 되더라고요, 현관을. 그래서 자꾸 여기저기 잘라 쓰고 있는 이 매트를 이렇게 일단 해놨는데 보이나? <laughs> 얘를 샀어요. 꿀떡이 또 보고 싶어? 우리 꿀떡이 이거 볼까? 이리? 이게 뭐야? 이거? 여기 이렇게 깔려고 엄마 이거 불편해가지고. 어차피 저는 깔아만 둘 거라 그냥 이걸로 밀리지만 않으면 돼서 이게 잘 안 떼져요. 어떻게 떼? 제 계획은 여기만 잘라가지고 이렇게 두 칸을 하면 되겠다. 왜냐면 얘가 8조각씩 팔거든요. 신발을 그럼 너무 앞에서 벗어야 되나 싶기도 해가지고 <laughs> 들어오자마자 얘를 여기 선이 자르는 데가 있긴 한데 얘를 또 자르려니 귀찮고 망해도 한번 잘라보고. 또 주나? 오! 얘 됐다. 가위로 여기 오렸더니 딱 맞는 것 같아요. 짠! 그래도 멀리서 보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따란! <laughs> 이렇게 현관에 해두려고 이 행거를 샀어요. 겨울에는 이제 패딩 같은 것도 걸어두기 좋고 여기 산책할 때 자주 쓰는 것들이랑 그리고 이 아래는 손님용 슬리퍼랑 얘는 압박 스타킹이에요. 저 다리가 엄청 잘 붓고 하지정맥 유전이 좀 있어가지고 산책할 때 압박 스타킹 챙겨 신고 있습니다. 뭐야? 아, 귀여워. 엄마 얼음 먹는다.
너무 장가. 꿀떡 일어나. 이거 봐봐. 엄마 이거 다 알았어. 확인해봐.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봐. 이게 뭐야? 커튼 봐봐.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커튼. 엉덩이. 이 실이 있어. 실이 있어. 아, 좋아. 이 커튼 이렇게 해서 꿀떡꿀떡. 옳지, 이거 봤지? 이거 커튼이야? 터치해볼까? 터치. 터치. <laughs> 더 이 하늘색 타일이 거슬리기도 하는데 이 거울에 비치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서. 그쵸? <laughs> 저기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찍으려고 그랬지. 어머머. <laughs> 귀여워. 아, 뜨거워. <laughs> 아, 대박. 거기 좋아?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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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또. <laughs> 모퉁이를 지키는 엉덩이. 넌 뭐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 응? 멀티탭이 없어서 불편했는데 다이소에 이 미터가 맞으면 이 버튼이 없고 뭐 구가 안 맞고 이래가지고. 너 어디가? 또 왔어, 또 왔어. 이 3m짜리는 침대 여기 저는 기어코 협탁을 둘 예정이라. 거기 왔어? 일단 여기에 낑겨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불빛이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밤에 좀 눈이 덜 부시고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두고 싶은데 자꾸 움직여서 이런 거 집에 있어서 떼어지는 자국 안 나는 그런 겔 하나 붙여주려고요. 그러다가 나중에 불편하면 다시 바닥이나 벽면으로 옮기고. 짠.
이거 그로밋 샀어. 그로밋. 엄마 이거 되게 사고 싶었는데 귀엽지? 엄마 건데? 뜯어볼까? 짜란. 집에 아니, 이거 물면 안 돼. 내 거야. 네 거 아니야. 너 거 장난감 저기 많은데 안 가지고 놀잖아. 아니야, 물지 마. <laughs> 꿀떡이 <laughs> 귀여워. 꿀떡아. 아니, 꿀떡이 보여주면 무네. 이거는 무는 거 아니야. 엄마 거야. 앙, 안 돼. 옳지. <laughs> 아이, 착해. 새 것만 좋아하나? <laughs> 귀 물었어. 야, 귀 물 거야? 안 돼, 안 돼. 이건 엄마 거야. 내 거라고. <laughs> 귀엽지? 꿀떡이 장난감 저기 많잖아. 여기, 어? 엄마 꺼내줄까? 너 저거 안 갖고 놀잖아. 문에 이렇게 걸어놓는 도어 후크예요. 얘를 왜 샀냐면 잠옷들도 오래돼서 부끄럽지만 <laughs> 잠옷을 둘 데가 없더라고요. 여기 옷장은 슬라이드로 이렇게 해서 여긴 못 걸지만 한쪽은 문이어서 이쪽에 걸면 될 것 같아서 저 옷장이 조금 더 얇아서 여기에 이것도 잘라서 좀 붙여서 고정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무슨 만능으로 <laughs> 자국이 안 나서 얘를 이름을 뭐라고 하는지를 모르겠네. 아무튼 얘 반만 써도 되겠다. 이게 보이나? <laughs> 여기 뒷면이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뭐 닿는 데는 이상이 없어서 이런 느낌으로 옷을 걸면 될 것 같아요. 되게 감성감성해 보이는데? <laughs> 꿀떡아. <laughs> 둥이 알아? 둥이? 어, 아, 없어. 그냥 이름 말한 거야. 둥이가 꿀떡이 기다리고 있대. 저기 가면. 둥이! <laughs> 아니, 지금 앞에 없다고. 꿀떡 둥이 어딨어? <laughs> 둥이 어딨지? <laughs> 뭐야. 찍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둥아! 둥아! 꿀떡이야! <laughs> 귀여워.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제가 오면서 둥이 어딨지 하니까 계속 멈춰서. 꿀떡이가 더 앞장서고 있어. 형이래. 나라네. <laughs> 걔들이 뭐해? 귀여워.
<laughs> 이거 어제 그 보호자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원데이 클래스에서 강아지 치킨 만들었는데 <laughs> 거기 강아지가 안 먹는다고 그래서 꿀떡이가 득템했습니다. 어제 이거 두 개에 사료를 섞어줬더니 밥 너무 잘 먹어서 땅. 아이고. <laughs> 귀여워 여기. 귀여워. 꿀떡이 먹어? 이렇게 바로 먹는 애가 아닌데 이 치킨 좋지. <laughs> 귀여워. 너 너무 골라내고 먹는 거 아니니? 아니니? 어휴. 그래도 아주 깨끗하게 먹었어요. 꿀떡이 다 먹었어. 어우, 기분 좋아. 맛있었어? 꼬리는 왜 흔들고 있어? <laughs> 아우, 잘했다. 아우, 잘했어. 그릇 치우니까 여기 하나를 남겼네요. 이것도 귀여워.